하나, 둘, 셋.
짜잔! 저는 지금 원예 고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이 농업의 미래를 책임질 주역들을 만날 텐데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쫙 준비했잖아요. 바로 일할 수 있게 어, 모자랑 이렇게 장갑도 끼고 어우, 장화도 신고 어때요? 일하고 싶어, 일하고 싶어. 어떤 거부터 하면 돼요? 일하고 싶다! 어떤 거 할까요? 어떤 거?
리포터님, 요즘엔 농사 그렇게 짓지 않아요.
에?
스마트하게 농사를 짓는다고요.
스마트하게 농사를 짓는다고요?
네, 스마트하게.
스마트?
호남원예고등학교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지원하는 미래 농업 선도학교입니다. 경쟁력을 갖춘 영농인재를 키워내기 위해 실습 중심의 교육이 이뤄지고 있죠.
오늘은 토마토 주변에 잔가지를 잘라주는 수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키우고 싶은 토마토가 더 잘 자라야지만이 어, 판매량 훨씬 더 생성률이 높겠죠?
학생들은 영농의 기초부터 하나둘 차근차근 배워나가는데요. 특히 이곳 온실에서는 아주 특별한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팜 운영을 할 때 온실의 이런 외부 환경, 내부 환경을 맞춰주는 거는 자동적으로 설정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선생님, 지금 스마트폰으로 수업하고 있다고 학생이 그러는데, 어머, 진짜로 다 핸드폰을 들고 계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태블릿 피씨나 핸드폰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스마트팜의 시설을 조종하는 겁니다.
아, 그럼 이런 거요? 스마트팜아, 지금 물을 뿌려줘! 지금 하우스에 물을 뿌립니다. 이런 건가요, 선생님? <laughs> 아, 그렇게까지 안 하는구나.
아직까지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요. 네. 어플리케이션으로 온도, 습도, 창이나 그리고 환풍이나 이런 걸 자동으로 조절할 수만 있게 되어 있습니다.
더 편리하고 똑똑하게 첨단 기술과의 결합을 통해 미래를 선도하는 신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스마트 농업이죠.
저는 농작물을 키운다 하면은 이렇게 흙이 먼저 쫙 보여야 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어머, 근데 여기는 뭔가 하얘요. <laughs> 느낌이. 수술실처럼 하얘.
당연히 식물들은 흙에서 키워낸다고 판단하시죠?
네.
하지만 여기 스마트팜에서는 병충해부터 해서 환경을 제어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이런 배지를 활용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자동적으로 온도, 습도, 차광, 그리고 냉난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식물이 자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구축해 줍니다.
뭔가 생산성도 굉장히 높고 편리한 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가장 중요한 건 포인트! 맛 아니겠습니까? 그죠? 농작물은 맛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우와, 학생들이 정성으로 키운 토마토.
<laughs> 음! 아우, 갓 따서 그런지 그냥 싱싱하고 토마토 향이 그냥 물씬 느껴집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맛, 그리고 당도, 그리고 생장 속도도 밖에 노지에서 키우는 것보다 훨씬 상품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스마트팜을 모든 시설에서 구축이 돼가지고 아마 작물을 키우는 시대가 도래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돼지 양액 뭐 꽂혀 있어요? 드리퍼요. 그렇죠. 드리퍼 꽂혀 있죠. 흰색 드리퍼 꽂혀 있죠. 여기서 양액이 똘똘똘똘 나오죠. 근데 지금 이 교반기는 왜 켜주는 걸까요?
맛도 뛰어나야 하겠지만 무엇보다 건강한 먹을거리를 생산하는 것이 미래 농부들의 바람이겠죠?
해주는 거죠. 자, 그럼 형준 학생이 우리 제짱가리 한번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이 직접 친환경 배양액을 만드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수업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배양액 덕분에 토마토가 잘 자랄 수 있기를 생각하면서 만들었어요.
토마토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맛있게 자라서 꼭 내 뱃속으로 들어와. <laughs>
농업에서 미래의 희망을 찾는 예비 농부들의 다부진 꿈이 알차게 영글어갑니다. 실습 교육은 단지 학교 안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순에 있는 이 농장은 스마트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커피 농장인데요. 고산지대의 맛과 풍미를 지닌 품질 좋은 생두를 재색, 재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커피 재배하기 위해서 어, 기후모사라는 걸 통해서 데이터를 만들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스마트팜을 만든 거예요. 커피를 재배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공까지, 그리고 어, 가공할 때 필요한 모든 시스템을 연구하고 재배하고 또 판매까지 하는 곳입니다. 이 다음에 우기로 넘어가면 꽃이 핀다고. 꽃 향기 한번 맡아볼래요?
음, 음, 냄새 좋아요.
오랜 현장 경험이 녹아있는 선배 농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생생한 교육 그 자체입니다.
어, 커피꽃은 보통 삼 일 정도 피고 나면 어, 자가수분을 하고 꽃이 져버려요. 자, 이 중에서 제일 비싼 커피가 어떤 커피일까요? 공기 반, 그리고 커피 반. 오. 그러면 이 안에 커피를 입천장 쪽으로 분사를 하면서 아로마 flavor를 느끼는 거예요.
우리 농업이 갈 길을 보고 배우는 시간. 학생들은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을까요?
맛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현장학습 와보니까 어땠어요?
어, 학교에서 배운 것보다 더 현장에서 나와서 보니까 더 느낀 것도 많고 음. 앞으로 육 차 산업에 대해 미래가 밝은 것 같아서 저도 약간 미래 영농인으로서 뿌듯해요.
어, 저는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고 어, 혁신적이고 유능한 그런 멋진 농부가 되고 싶습니다.
점심시간 학교 안의 카페. 학생들이 직접 음료를 만들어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에서 키운 농산물이 주 재료죠.
맛있게 드세요.
새로운 농업의 미래를 위해 스마트 농부를 꿈꾸는 학생들. 그 장밋빛 내일이 기대됩니다.
학교에서 재배한 블루베리를 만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일반 카페보다 싸고 일단 맛도 더 좋은 것 같아요. 학생한테 딱 좋은.
스마트팜은 농업에 있어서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학교와 그 현장 실습에서 배운 스마트팜 기술을 토대로 어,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 농부가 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제 꿈이에요.
건강하고
풍요로운 농업의 미래.
스마트팜과 함께 우리가 만들어요!
지금까지 광주였습니다.